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거룩한 주일 그리고 어린이 주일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오 장 너 시험을 당해, 제가 일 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동영상을 멈추시고 이 절과 삼 절 은혜스럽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와 함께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릴 때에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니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자 원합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잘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온 성도들은 이 말씀으로 무장하여 이 어려운 때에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만을 영광에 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먼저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어, 세계 상위권에 드는 것 하면 생각나는 것 있으시죠? 많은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교통사고? 그래요. 그럴 수도 있지요. 근데 여러 가지가 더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머니들의 교육열입니다. 신영민 의원실에서 조사한 결과 그 사교육비가 얼마나 나가는가 조사한 결과 중학교 삼 학년의 육십구 퍼센트가 한 달에 백만 원이 나간다고 합니다. 평균이죠. 작은 돈이 아니죠. 한 달에 백만 원이면요. 그리고 중학생 삼 학년 이십오 퍼센트는 월 평균 삼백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 아주 큰 돈입니다. 아주 큰 돈이죠. 이천십구 년도 사교육, 사교육비 통계를 보니까 이십조 구천구백칠십억이 들었다 이렇게 통계에 잡혀 있습니다. 이십조 구천구백칠십억, 어마어마한 돈이죠. 여러분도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마는 강남에는 한 과목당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의 그런 과외 공부도, 과외 공부도 있다고 하잖아요. 참 어머니의 교육열은 대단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연합뉴스 제일 면 탑, 아, 그 기사에 보면, 어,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청소년 사망 일 위는 무엇인가? 자살. 그래요. 청소년 범죄가 매년 늘어나서 이천십칠 년도에 삼천백칠십삼 명인데 이들은 강력범죄인이라고 합니다. 강력범죄.
어, 이 강력범죄는 살인이라든가 강도, 그리고 강간, 방화 이런 범죄죠. 좀 경미한 거는 어, 폭력 범죄라고 하는데 그는 두 배가 넘을 정도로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에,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교육열이 높아지는 것만큼 범죄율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아요. 교육률이 높아지면 어, 계몽이 되고 교육이 되고 범죄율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교육열이 높아지는 것만큼 범죄율도 높아지고 있어요. 이 통계에 의하면 세상 교육으로는 완전한 교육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비씨 천칠십 년경이죠. 사사시대 말기입니다. 제사장 엘리가 사사로 있었을 때였고요. 이때의 영적인 상태는 암흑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입니다. 바로 그때 에브라임 산지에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두 아내와 살았습니다. 한나와 브닌나죠. 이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은 자식을 낳았습니다. 많이 낳았죠. 근데 한나라고 하는 이 부인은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 한나는 자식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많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번민하였다, 울었다, 먹지 못하였다, 괴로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나는 마음이 아프고 답답하고 그리고 어, 괴롭고 입맛이 떨어져서 밥을 먹지 못하고 그저 울면서 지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한나는 정신을 차리고 내가 이제 왜 이러고 있지? 내가 기도해야지. 정신을 차리고 기도했습니다. 십 절 말씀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마음이 괴로워서, 아파서, 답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죠.
이 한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는가 보니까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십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통곡하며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울면서 흐느껴 울면서 기도했어요. 그러면서도 오랫동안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짧게 기도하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그리고 술 취한 줄로 오해받을 만큼 그런 정도로 기도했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네. 한나라고 하는 여인은 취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절규하며 기도했으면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술 취했나? 라고 오해받을 정도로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소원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소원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고 갈급했으면 이렇게 기도했겠어요? 울면서 오랫동안 술 취한 줄 오해받을 만큼 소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이십 절 중반에 보면 한나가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얻은 그 아들 사무엘을 성전에 데리고 올라가 엘리 제사장에게 맡겼습니다. 이렇게 해야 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릴 것입니다. 약속했잖아요. 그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봐요. 사랑하는 아들을 다른 사람에게 맡겨서 키운다?
이거 쉽겠어요? 쉽지 않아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아들을 성전에 보내서 키운다? 그리 쉽지 않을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삼 절 하반절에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이십사 절 상반절에 보면 젖을 뗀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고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아이가 어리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젖을 뗄 때입니다. 한 세네 살 됐을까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리더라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네, 이제 젖을 막 뗐다고요. 아이가 어리다고요. 얼마나 정들었겠어요? 네. 어느 때 정이 드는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럴 때 정이 든대요. 분만하는 그 고통과 통증이 있을 때 정이 든대요. 그리고 언제 또 정이 드냐면 아기를 가슴에 폭 보듬고 안, 안고 젖을 먹일 때 정이 폭 하고 든대요. 예, 가끔 저는 동영상을 통해서 손자를 보거든요. 하진이에요. 캄보디아에서 살잖아요. 그 동영상을 통해서 보는데 어느 때는 하, 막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이, 빨리 실제 그 손자를 보고 싶은 마음, 실물을 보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으로 또 확 달아오를 때가 있어요. 할미나 할비도 이런데 어머니는, 태를 통해서 난 이 어머니는 오죽했겠냐고요. 예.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어린아이를 홀로 보낸다? 어미로서 보통 아픔이 아닐 거예요. 그리고 이 어미의 그 교육 욕심도 있잖아요. 잘 가르치고, 가르치고 싶은 마음, 더 좋은 교육기관에, 교육기관에 맡겨서 교육을 시키고 싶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여보내고 싶잖아요. 그래서 훌륭한 사람 만들고 싶어하는 그러한 욕심이 어미들마다 다 있잖아요. 한나도 마찬가지였을 거라고요. 그런 욕심이 왜 없겠어요? 있었지요. 그런 한나는 적잖은 고민을 했을 거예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아들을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막 갈등했을 거라고요. 예. 더 젖을 먹이고 싶어요. 더 함께 하고 싶어요. 더 사랑해주고 싶어요. 더 안아주고 안아주고 싶어요.
아마 젖을 떼기 바로 직전에는 그 어린 아기를 가슴에 품고 젖을 먹이면서 갈등하면서 막 울기도 했을 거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약속대로 사랑하는 아들을 성전에 맡겼습니다. 사무엘은 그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신앙교육의 내용, 네 과목이에요. 과목 수도 많지 않더라고요. 네 과목인데 첫 번째 과목은 뭐냐? 교회 중심의 생활. 예. 성경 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에 전 안에 누웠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말씀, 계명이 있는 그곳에 있었다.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하나님의 교회 안에 누웠더니, 교회 중심의 생활. 두 번째 과목은 말씀 공부, 하나님의 궤 있는 곳에. 세 번째로는 봉사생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봉사생활. 그리고 마지막 과목은 예배생활이에요. 일 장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그 아이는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중심의 생활을 통해서 말씀 공부하고 봉사하고 예배 드리는 그 네 과목만 배운 거예요. 그냥 교회 머물러 있으면서 말씀 보고 봉사하고 예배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교육을 받아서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한 과목에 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사교육을 시키는데, 세상 사람들은 학교도 보내고 학원도 보내고 과외 공부도 시키는데, 여러분 이렇게 교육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겠냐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사무엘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를 알아보아야 됩니다. 사무엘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미스바 집회를 주도했지요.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가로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그랬습니다. 이 미스바 집회가 뭡니까? 이스라엘의 범민족적인 회개운동입니다. 그것을 주도하는 훌륭한 인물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칠 장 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지도자가 됐습니다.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가르치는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스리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미스바 집회를 주도하고 온 이스라엘 족속을 가르치고 그들을 다스리고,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마는 이 사무엘은 사울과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사람입니다. 보통 인물입니까? 사울과 다윗을 기름 부어 하나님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한 것입니다. 보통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무엘은 이러한 나라의 지도자로, 훌륭한 지도자로 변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네. 교회에서 말씀 보고 봉사하고 예배 드리는 교육을 받은 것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학원 가고 고액의 과외 공부를 한 적도 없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성경을 찾아보십시다. 사무엘상 삼 장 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이 사 절도 있고 육 절도 있고 팔 절에도 있고 십 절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네 번씩이나 사무엘을 찾아와 주셨고 사무엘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이렇게 훌륭한 인물로 세워 주셨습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뭐냐면 교회 중심으로 신앙 교육을 받으며 자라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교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 중심으로 신앙교육을 받으며 자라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청소년들의 그 자살의 이유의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공부 때문입니다. 성적 때문에 그래요. 공부는 해야 되는데 되진 않고 성적은 올라가지 않고 하니까 괴로워하고 그러다 탈선하고 그러다 방황하고 그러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자살하고. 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정답을 찍어내는 기계로 만들지 말아주세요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여나 점수는 잘 따는 사람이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좋은 학교에 갈지는 모르지만 훌륭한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십니까? 그래서 세상 나라에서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나 훌륭한 사람, 훌륭한 일꾼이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신앙으로 교육시키십시오. 그럴 때 세상 교육도 필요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예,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어떤 사람에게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님이 구십삼 세시잖아요. 제가 저희 어머니에게 가장 고맙게 여기고 존경하는 것이 하나가 있다면 다른 거 없습니다. 물론 자식들 키우기 위해서 많은 고생한 거 참 존경스럽고 하지만 그보다 더 존경스러운 것은 부족한 나를 그 힘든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신앙으로 교육시켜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으로 교육시켜 주셨다고 하는 것. 그게 정말 제 마음에 우리 어머니를 향한 정말 존경하는 마음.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모든 분들, 자녀들로부터 나는 내 부모님을 정말 존경하는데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께서 나를 이렇게 신앙인으로 만들어 주심에 대해서 정말 존경합니다. 그래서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먼 훗날 우리 모두가 함께 들을 수 있기를, 그리고 그러한 교육을 통해서 내 자녀들이 훗날 훌륭한 사람 되어 훌륭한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교육도 중요하지만 그것으로만 되지 않습니다. 신앙 교육이 더 중요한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해야지라고 마음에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로 인해서 자녀들이 신앙으로 잘 교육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먼 훗날 훌륭한 사람 또 훌륭한 일꾼 된 모습을 기쁨으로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시고, 그 자녀들로부터 존경받는 부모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교통 역사 축복 인도하심이 오늘 주어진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 내가 세상 교육시키는 열정만큼이나 신앙교육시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훗날 훌륭한 사랑, 훌륭한 일꾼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다짐하고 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생애 위에와 그리고 그들의 자녀 위에, 생업 위에, 그리고 또 열방에 나가 복음 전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그리고 어려운 때 수고하는 의료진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어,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월 달부터 일 부 예배와 그리고 이 부 예배를 정상적으로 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아, 참여를 에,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어, 승리하여 즐겁고 행복한 한 주간 되기를 저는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십시오.